안녕하세요, 수라언니입니다. 오늘은 시장 바이브를 즐기러 광주 월곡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수많은 가게들을 지나 도착한 이곳은 바로 하남수산입니다. 시장 속의 횟집이라니 좀 독특하더라고요. 위치는 월곡동 월곡시장 안에 위치해 있고 주차는 월곡시장 바로 옆 전용 주차타워에 하시면 됩니다. 주차요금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저렴합니다. 두세 시간 정도 식사하고 가셔도 1,000원도 안 되는 요금으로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메뉴는 참돔 유비끼와 광어, 우럭 등을 판매하고 있지만 여기 오시면 무조건 참돔 유비끼를 드셔야 합니다. 저는 오늘 참돔 유비끼 소자를 시켰습니다. 2인분 기준 양이에요. 여기서 유비끼라는 단어는 일본어로 끓는 물에 살짝 데침이라는 뜻입니다. 참돔 유비끼는 참돔의 껍질에 끓는 물을 부어 살짝 데친 후에 바로 얼음물에 담궈서 만드는 요리를 뜻합니다. 매장 안은 꽤 작은 편이라 4테이블 정도 있지만 가끔 매장 앞쪽에 간이 테이블을 새로 놔주시기도 하더라고요. 늘 인기가 많은 집이기 때문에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장 바깥에서는 참돔 유비끼를 손질하는 모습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 찬으로 먼저 김치가 나오고 마늘과 오이고추, 미역국이 나옵니다. 굴 제철답게 굴무침도 나오고요. 열무와 깻잎, 상추가 나오고 간장, 초장에 막장까지 나옵니다. 오늘도 진로로 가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주인공인 참돔 유비끼가 나왔습니다. 시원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이스팩 위에 산처럼 쌓여져서 나왔어요. 그리고 초밥용 밥도 함께 나옵니다. 아, 오늘따라 겁나 안 되네요. 고소함을 더해줄 막장도 열심히 비벼줍니다.
두께 봐라, 미쳤네.
회 두께가 진짜 두껍더라고요. 막장 듬뿍 찍고 마늘 올려서 한 입 먹겠습니다. 쌈을 싸지 않았는데도 입안 가득 차더라고요. 다음은 초밥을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밥 위에 고추냉이 올리고 간장 찍은 회 올려주면 완성! 다음은 쌈에 싸서 먹어볼게요. 도미는 그 자체로도 맛이 굉장히 훌륭한 생선인데 이렇게 껍질만 살짝 데쳐서 먹게 되면 쫄깃한 식감까지 더해져서 그 맛이 배가 되더라고요.
2차전도 바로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소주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이렇게 회에 소주를 맛있게 먹다 보면 고춧가루 팍팍 들어간 알탕이 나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리탕이겠네요. 고니와 이리 헷갈리실 수 있지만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긴 건 고니가 아닌 이리입니다. 제가 예전에는 알탕을 썩 좋아하진 않았는데 요즘엔 입맛이 바뀌어서 꽤 괜찮더라고요. 또 맛있게 잘 먹다 보면 묵은지가 듬뿍 들어간 고등어 조림이 나옵니다. 저 사실 이 집에 이거 먹으러 와요. 진하고 짭조름한 게 술안주로 아주 제격이더라고요. 생선살도 아주 오동통한 묵은지 고등어 조림까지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1인분에 2만원이라는 가격으로 참돔 유비끼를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두툼하게 썰어져서 나오는 회는 막장 듬뿍 찍어 먹으면 풍미가 입안 가득 차오르고 고추냉이 올려 초밥을 만들어 먹어도 맛이 좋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집이라 다양한 해산물이나 튀김류가 나오지는 않지만 서비스로 주시는 고소하고 담백한 알탕과 살이 오동통한 고등어가 들어간 매콤 짭짤한 고등어 조림은 매운탕에 버금가는 훌륭한 안주였습니다. 광주광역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조금 완화되면 시장 분위기 즐기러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맛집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